어떻게 올해 각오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축구 해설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먹방도 하고 하고 있는 감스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일단은 어, 제가 이렇게 장성에서 태어나서 장성 홍보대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장성을 알 수 있게, 그리고 이천이십오 장성 방문에 어, 답게 제가 많은 팬분들을 장성으로 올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고 또 영상도 많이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혹시 천만 관광객이 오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데 그중에 몇 퍼센트 정도 책임지실 생각이신가요?
네. 아, 제가 한 오십만 정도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예.
오십만! 와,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장성에서는 얼마나 사신 거예요? 고향이신 거예요?
네, 초등학교 때까지 계속 있었고요. 예, 그래서 오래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도 장성이 정말 뭐 홍길동 축제도 있고 백양사도 있고 해서 많이 왔었고, 그래서 이렇게 제의를 해주셨을 때 너무 기뻤고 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오. 이렇게 장성에서 나고 자란 분이 이렇게 성공을 해서 장성의 홍보대사가 되다니 정말 뜻깊고 자랑스러우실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고, 할머니도 좋아하실 것 같고, 그리고 어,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장성 많이 와달라고 얘기했었거든요. 그래서 많이 올 것 같습니다.
네, 앞으로 올 한 해 쭉 매일매일 홍보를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 인터뷰 짧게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